미국으로 떠나온 한국계 이민 부모와 그 이 세들이 소속감을 찾기 위해 한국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오랜 미국 생활에 익숙해져 다시 돌아오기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타이틀 사십이 행정명령 종료 후 난민 수가 급증한 뉴욕시가 추가로 학교 스무 군데를 난민 수용시설로 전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하철 백초크 사건 가해자 다니엘 페니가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된 가운데 그를 옹호하는 이들이 모금 활동을 통해 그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샌프란시스코에서 물건을 훔치는 노숙자를 총으로 사살한 경비원에 대해 불기소 처분이 결정돼 거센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뉴욕시의 한 여성이 아이들 키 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의학적으로 증명됐다며 어필한 음료 제품을 만든 한 제약회사를 고소했습니다. 뉴욕 한인회 정상화위원회와 비상대책위원회가 차기 회장 선출에 대해 갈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 나인 이창환입니다. 아메리칸 드림을 쫓아 미국으로 떠난 한국계 이민 부모와 그 이 세들이 인종차별과 총기폭력, 고물가에 지치고 또 소속감을 찾기 위해 한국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타지 생활에 고국으로 돌아가도 친숙하지 않은 시스템에 부딪혀 결국 돌아가는 사례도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검은 머리 외국인, 우리는 어디에 발을 붙여야 할까요? 오늘의 첫 번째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씨엔엔은 그들은 아메리칸 드림을 위해 한국을 떠났다. 이제는 그들의 자녀가 돌아가고 있다라는 기사를 통해 이런 현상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매체는 전후 가난한 한국을 떠나 미국으로 이주한 한국계 이민자 부모들이 최근 그 자녀가 한국으로 돌아가는 경우를 많이 경험한다고 설명하며 이러한 현상을 두고 돌아가는 자녀들 중 다수가 한국에 한 번도 발을 들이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상한 열망으로 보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조상의 나라에서 포용되고 소속되고자 하는 열망은 강하다라며 특히 미국에 만연하는 인종차별과 총기폭력, 반아시안 증오범죄를 마주하면 더욱 이러한 경향이 강해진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세뿐 아니라 이민 일 세 사이에서도 한국으로 돌아가려는 기류는 있습니다. 의료보험, 한국말을 통한 소통의 원활함, 가족과의 접근성이 주된 이유입니다. 또 이민 초기 시절 인종차별은 추악했고 엘에이 폭동에 대한 기억, 현재도 매일의 삶에서 지속적인 위험이나 차별에 노출되지만 법 집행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스스로 보호해야만 하는 환경 때문입니다. 최근 트럼프 전 대통령이 코로나십구를 중국 바이러스라고 부르거나 회견에서 쿵푸를 언급하면서 이 기간 반아시아계 증오 범죄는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고국으로 돌아간 뒤에도 늘 좋은 결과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아파트를 찾고 은행 계좌를 만들고 병원에 가는 일상에서 언어적 장벽과 친숙하지 않은 시스템에 부딪혀 결국 돌아오는 사례도 있습니다. 한국인인데 왜 한국말을 못하는가라는 질문을 받으며 어떤 면에선 역이민자들이 검은머리 외국인 취급을 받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또 역이민한 여성들의 경우 너무 솔직하거나 충분히 얌전하지 않으며 너무 페미니스트적이라는 평가를 듣는 등 한국의 보수적인 성, 데이트 규범과 충돌하기도 합니다. 스티븐 조서 샌디에이고 주립대 아시아계 미국인 연구 조교수는 미국에서 완전한 미국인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경험이 이들 다수를 부모의 조국으로 눈을 돌리게 하는 것이며 미국 사회에서 완전히 포용됐다면 벌어지지 않았을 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KBTV News 김은지입니다.
타이틀 사십이 행정명령의 종료 이후 뉴욕시 난민 수가 급증해 대피 시설 수가 부족한 가운데 이를 무마하기 위해 에릭 애덤스 뉴욕시장은 일부 학교 시설들을 이용해 수용 인원을 늘릴 것을 발표했습니다. 제안보다는 권고에 가까운 정책 발표에 많은 이들이 큰 반대 의견을 냈는데요. 어제까지 세 군데였던 난민 수용 학교가 이십 군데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어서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경 경비원들에게 이민자 강제 송환 권리를 부여했던 타이틀 사십이 행정명령 종료 이후 쉴 새 없이 몰리고 있는 난민들로 뉴욕시는 곤혹을 겪고 있습니다. 현재 뉴욕시는 이용 가능한 수용시설이 부족해 긴급사태를 선포한 상태인데요. 이런 와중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이 오늘 오전 기존에 이용하던 세 군데의 공립학교 시설에 이어 이십 군데의 학교들을 이민자 수용시설로 전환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해당 학교들이 어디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으나 최소 여섯 곳이 브루클린에 위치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담스 시장은 체육관들을 보고 있다. 최종적으로 어느 학교를 이용할지 결정된 건 아니지만 본 건물과 떨어져 있는 체육관을 사용하는 학교들을 찾는 것이 일 순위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브루클린 백칠십이 번 공립학교 학부모들은 오늘 오전 학교 난민 수용을 반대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해당 학부모들은 지난 일요일에야 학교 시설이 난민 수용을 위해 사용될 것이라는 사실을 전해들었다고 반발했습니다. 그들은 난민 수용 자체에 불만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수용 계획에 문제점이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한 학부모는 조금 더 일찍 말해줬더라면 우리도 이사를 가거나 남기로 결정을 할 시간이라도 있었을 것이라며 시정부의 일방적인 통보 방식을 비판했습니다. 이에 아담스 시장은 망명 신청자 수가 육만 명을 넘어가며 시정부 제공시설만으로 이들을 모두 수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며 이들이 해당 시설들에 오랜 기간 머물지 않을 것으로 전망된다. 빠른 시일 내에 해결책을 고안해낼 것이라며 학부모들에게 사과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KBTV News 김은지입니다.
지하철에서 시민들에게 고성을 지르던 삼십 대 노숙자에게 삼 분여간의 시간 동안 백초크를 걸어 질식시킨 이십 대 남성이 논란의 중심이 되었는데요. 며칠 전 이 남성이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되며 그의 처벌을 요구하던 시위가 성공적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이 남성을 옹호하는 이들이 움직이며 크라우드펀딩을 통해 몇백만 달러를 모으는 등의 추진력을 보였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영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몇 주 전 이십사 세 해군 다니엘 페니는 뉴욕시의 한 지하철에서 승객들에게 고성과 협박을 지르며 위협하는 삼십 세 노숙자 조던 닐리를 발견했습니다. 페니는 닐리가 위험한 행동을 할 수도 있다고 판단해 그에게 백 초크를 걸어 제압을 시도했습니다. 삼 분여간 지속된 백 초크로 인해 닐리는 질식사했습니다. 당시 경찰은 페니의 행동이 정당방위라 판단했으나 이에 불만을 가진 시민들이 여러 차례 시위를 일으키며 그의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아무리 제압이 목적이었다지만 삼 분씩이나 누군가의 목을 조르는 것은 살인을 목적으로 행동한 것이 명백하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결국 뉴욕시는 며칠 전 페니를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기소로 인해 페니가 최소 십오 년 구형을 선고받을 것으로 전망되며 사건은 일단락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페니의 행동이 정당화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법률방어기금이 고펀드미 크라우드 펀딩 페이지에 모금을 시작하며 다시금 논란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현재 해당 페이지에는 삼만 오천 명 이상의 모금자들이 총 이백만 달러 이상의 모금을 축적했습니다. 해당 기금은 페니씨가 기소로 인해 필요할 모든 자금을 지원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이들의 모금액 중 십만 달러는 페니의 보석금에 사용되었습니다. 이어 페니의 변호인단은 페니씨의 행동은 엄연한 정당방위라며 닐리가 그로 인해 사망할 줄은 페니 자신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페니가 처벌을 맞이할 경우 이른바 굿 사마리탄으로서 나선 이가 오히려 벌을 받는 잘못된 상황이 벌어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데이비드 패터슨 전 뉴욕 주지사 또한 페니에 대한 옹호 의견을 밝혔습니다. 패터슨은 페니는 그저 다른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행동했을 뿐이라며 분명 사람을 죽인 건 잘못이 맞지만 이 같은 경우엔 처벌이 어려운 게 맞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는 닐리의 죽음을 의도적 살해가 아닌 비극적 사고로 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페니 외에도 두 명의 승객이 그를 도왔다. 그 과정에서 결국 닐리가 사망한 것은 정말 비극적이었다며 그러나 이들이 다른 목적을 가지고 닐리를 죽였다고 결론 짓는 것은 상황을 고려했을 때 섣부른 판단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페니는 지난 오월 십이일 기소 사실 인정 절차를 밟았으며 오는 칠월 십칠일 법정에 설 예정입니다. 그는 현재 과실치사 혐의로 최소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의 구형을 받을 전망입니다. KBTV News 김용성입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최근 발생한 비슷한 논란도 불거졌습니다. 지난달 샌프란시스코의 한 월그린스에서 십사 달러짜리 물건을 훔치려는 노숙자를 총으로 사살한 경비원에게 정당방위가 인정돼 불기소 결정된 사실이 알려지자 시민들이 거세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강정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이십칠 일 스물네 살의 노숙자 뱅코 브라운은 지난달 샌프란시스코 외곽의 월그린 점포에서 십사 달러 상당의 물품을 몰래 들고 나오려다 이를 발견한 경비원 마이클 얼웨인 앤서니의 총에 맞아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검찰은 노숙자 브라운은 그를 제지하려는 경비원에게 저항했고 자신에게 달려들려 했다는 경비원의 주장을 받아들여 이달 일 일 정당방위를 인정하고 불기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브룩 젠킨스 검사의 불기소 결정은 노숙자가 문제가 되고 있는 샌프란시스코에서 거센 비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젠킨스 검사가 공개한 동영상은 브라운이 앤서니에게 덤비려는 모습을 보이자 앤서니가 총을 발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샤먼 월튼 샌프란시스코 감독관은 이 동영상은 소리가 녹음돼 있지 않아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고 총격이 정당방위였음을 입증하지 못한다며 주 법무장관에게 불기소 결정에 대한 독립적 검토를 요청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브라운과 같은 노숙자들을 돌봐온
오늘 오전 뉴저지 턴파이크에서 달리던 한 트럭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해당 트럭은 오늘 오전 여섯 시 삼십 분경 턴파이크 루트 사십육 번 도로에서 아이 구십오 고속도로로 진입하는 지역 근처에서 발견됐습니다. 다행히 트럭이 화재 발생 당시 도로 가장자리로 향해 정차했기 때문에 인근 차량의 피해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트럭 잔해 및 소방대 차량 다수 배치로 인해 인근 지역에 장기간 정체 및 지연이 발생했습니다. 한편 운전자는 무사히 트럭을 빠져나갔으며 해당 화재로 인한 부상자 역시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뉴저지 경찰은 화재 발생 원인을 수사 중입니다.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가 유명 시트콤 사인펠드의 이름을 딴 텔레마케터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해당 정책은 텔레마케터들이 통화 시작 후 삼십 초 이내에 기본적인 자기소개와 뭘 팔려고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이들은 오후 아홉 시부터 오전 여덟 시까지는 예고 없이 전화를 걸 수 없습니다. 이는 시트콤 사인펠드의 한 장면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해당 장면에서 사인펠드는 한 텔레마케터에게 전화를 받고 바쁘다는 이유로 텔레마케터의 개인 번호를 달라고 부탁합니다.
텔레마케터가 이는 자신의 사생활 침해라며 번호를 줄 수 없다고 거절하자 사인펠드는 이제 내 기분이 어떤지 조금은 이해하시겠군요 라고 대답합니다. 존 브람닉 상원의원은 뉴저지인들은 자신들이 누구와 무슨 연유로 통화하고 있는지 알 권리가 있다고 덧붙이며 정책을 지지했습니다. 해당 정책은 칠 개월 뒤 시행될 전망입니다. 미 농무부는 학교 급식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채택할 예정인데 이때 초콜릿, 딸기, 그리고 다른 맛들을 포함한 향미 우유를 높은 당 성분의 이유로 초등학교와 중학교에서 금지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향미 우유를 금지하게 되면 우유 자체에 대한 섭취와 또 소비가 줄 수 있기 때문에 업계와 미 당국 모두를 고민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보건학자들은 첨가된 설탕이 너무 많다며 향미 우유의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규제 반대론자들은 대부분의 아이가 좋아하고 아홉 가지 필수 영양소가 들어있는데 못 마시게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다만 영양학자들은 맛과 음식 선호도가 유아기 초기에 형성되므로 학교 급식에 설탕이 많이 든 음료 규제가 필요하다며 결국 학생들은 초코우유가 아닌 우유에도 적응하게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 나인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